어, 한 새벽 세 시쯤에 발생한 사건 내용입니다. 영상으로 보여드리죠. 올해 삼월에 있었던 일이에요. 두 사람이 보이죠?
어, 두 명이야?
지하 주차장에 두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뭐 또 이 인 일조야 또?
네.
아니 씨씨티비가 다 있는데.
자, 그리고 막 주차장을 배회해요. 그러더니 차 쪽으로 다가가갖고 휴대전화 플래시를 켜서 예, 차 안을 막 이렇게 들여다봅니다.
뭘 찾는 건가? 훔치려나?
지금 전화번호 자리인데?
예, 그렇게 꼼꼼하게 차 안을 막 살펴요. 예, 그때 이제 막 순찰 중에도 경비원이 달려갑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거기! 그랬더니 이제 예, 한 사람은 바깥으로, 주차장 바깥으로 이제 줄행랑을 쳤고 한 사람은 못 나갔어. 그러면서 이제 지하 주차장 이제 안으로 이제 여기 있으면 못 찾겠지.
숨어, 숨어.
경찰차가 왔습니다. 아까 그 사람 아직 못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경찰차 소리를 듣고 이 사람이 예, 탈출을 시도합니다.
도망가, 도망간다, 도망간다.
예, 주차장 바깥으로 이제 나가려고 도망을 갑니다.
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예, 그래서 경찰들이 이제 쫓아가죠. 추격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와우.
예, 계속 거라, 계속 거라, 어딜 갑니까?
와, 영화다, 영화다, 영화다.
멈춰라.
어, 점점 가까워진다. 잡았다.
예, 결국 잡혔어요. 예, 아,
주저앉았어. 다리에 힘이 체력도 없네, 체력도 없어.
힘들어, 힘들어. 예, 힘들어, 힘들어.
아유.
예. 자, 그리고 이제 한 명 이제 체포됐고 이 사람 때문에 이제 공범도 다 잡힙니다.
아.
아, 뭐지?
예. 올해 삼월에 있었고요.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자동차 도둑이 있다는 신고가 접수가 됐는데 알고 보니까 자동차 도둑이 아니라
네.
주차된 차량에 남겨둔 전화번호를 수집하는 남성들이었습니다.
개인정보 파는 사람들인 거예요?
이 남성들은요, 분양사무소 홍보를 위해서 아. 입주민들의 연락처를 무단으로 수집하는 범행을 저질렀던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전화가 오는 거구나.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렇게 차량에 적힌 연락처를 수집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어떤 범죄에 많이 쓰이냐 하면 지금 아파트 정보가 있고요. 거기에 주차되어 있는 차량의 저 색깔, 그다음에 차종, 차 넘버가 있잖아요.
네.
거기에 주인이 휴대폰 번호가 몇 번이다라는 개인정보가 지금 여러 개가 담겨져 있습니다.
음.
그렇게 되면 마치 아파트 관리실이나 또는 이런 곳에서 뭔가 반드시 필요해서 입주민들한테 뭔가 보내는 것처럼 스미싱을 만들어가지고 보내서 누르게 만드는 이런 범죄로도 많이 쓰입니다.
아.
덧붙여서 그 분양회사 직원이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약 육백여 개의 전화번호를 수집해가지고 붙잡힌 남성도 있었고요.
음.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일반 개인이 타인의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것에 대해서 처벌이 좀 까다롭습니다.
어.
처벌이 왜 까다롭냐?
예.
우리가 물건을 훔치면 절도죄잖아요.
네.
근데 저건 개인정보를 훔치는 거잖아요.
네.
그걸 의율한 법이 개인정보보호법인데요.
네.
그 법이 어떻게 돼 있냐면 누구나 개인정보를 어, 불법적으로 탈취해서 처벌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어.
개인정보를 다루는 공무원 혹은 그것을 직업으로 또는 직위로 직책으로 개인정보를 다룬 사람만이 그 개인정보를 어, 목적 외로 사용했을 경우에, 유출했을 경우에 처벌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런 개인정보 취급 담당자가 아니고 공무원이 아닌 사람이 저렇게 개인정보를 여기저기 다니면서 수집할 경우에 이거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뭐 아르바이트. 그러네. 거의 뭐 오다 주었다 느낌인 거잖아요.
어. 예.
핑계를. 어.
어.